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예, 빨간 교과서 편에 후일담이 있어요. 네, 그걸 하겠습니다. 왜 그러니? 몸이 안 좋니? 누가 말을 걸어가지고 주변을 두-, 둘러보았다. 음, 거기는 시험장이었다. 아, 그랬지. 나는 이 고등학교에 시험을 받고 있어. 음. 예? 무슨 시험? 예, 답안 용지가 새하얀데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단다. 뭔가 어디서 들어본 소리가 난다. 난 그 남자의 이름을 알고 있다. 히노 사다오. 히노 선배죠. 시험 감독이었나요? 어? 어, 내가 시험 감독이지. 너 괜찮니 근데? 몸이 안 좋으면은 보건실로 데려가 줄게. 그럼 시험이 망하는 거 아니냐? 응. 시험은 포기해야 되겠지만 이거 봐. 괜찮아요. 응, 나는 무거운 머리에 손을 얹어보았다. 지금까지 본 거는 대체 뭐였을까? 꿈인가? 아니야. 꿈일 리가 없어. 나는 확신하고 있었다. 뭔가 저번 편에서 과거로 갔다가 돌아올 때 이상한 데로 돌아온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애매한 시기로 돌아온 것 같은데? 예, 뭐 저번 편에서 확실하게 돌아가긴 했는데, 아니, 다시 꿈인가? 아니야, 이건 그냥 꿈일 리가 없어. 나는 확신을 했다. 이 고등학교에는 반드시 붙게 된다. 그리고 나는 여기를 다니게 되고 눈앞에 있는 남자에게 부탁을 받고 학교에서 칠 대 불가사의 특집에 취재를 하는 거야. 오는 멤버도 알고 있어. 에. 뭔가 그 과거에 그 하시모토를 도와줬다가 무슨 타임 패러독스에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신도 마코토, 카자마 노조무, 아라이 소지, 호소다 토모하루, 이와시타 아케미, 후쿠자와 레이코, 그리고 아니야, 어쩌면은 전혀 다른 사람들이 올지도 몰라. 이제 오 분 남았어. 히노 선배가 모두에게 말한다. 이제 오 분이야. 그렇지. 해답을 써야지. 대충 다 아나봐. 해답? 해답은 없어. 이 학교에 무슨 해답이 있단 말이야. 책상 위에 보니까 교과서가 있다. 이거 컨닝 아니에요? 이건 분명히 나밖에 보이지 않는 거야.
아무도 말하지 않을 거야. 히노 선배도 아무 말을 하지 않을 거야. 뭐냐 이거는 초차원 컨닝. 예. 아니면 이걸 두고 간 게 그거 아닐까. 저 사람은 사실 모든 걸 알고 있고 그래, 그래서 시험 감독을 하는 걸지도 몰라. 그럴 수도 있겠다. 이제 교장의 사주로. 예. 얘한테만 노트를 주고 모르는 척을 하는 거지. 그래도 지금은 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예, 교과서를 여니까 시험에 답이 들어있다. 예. 그 없어진 답안지가 여기로 와 있는 거야? 뭐냐? <laughs> 나는 그거를 베껴간다. 범인은 너였냐? 음, 굉장했어. 마지막 오 분인데 그걸 다 풀어버리다니. 이쯤 되면 의심해라. <laughs> 응? 응, 답안 용지를 회수하고 그는 나의 옆으로 왔다. 응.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이미 알고 있으면서. 나는 히노라고 하는데 신문부거든? 응. 입학하면은 말을 걸어줘. 너 같은 사람이 우리 부에 들어오면은 네, 잘 부탁한다. 그래, 너 이름이 뭐니? 쿠라타 에미예요. 유튜브야, 얘는 이름이 에미란다. 어, 히노 선배는 복도로 나갔다. 히노가 부장인 걸로 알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쟤는 부장은 아니고요. 그냥 밑에 말단 선배야 그냥. 예. 시험 감독은 예, 교과별로 바뀐다. 그러니까 히노 다음에 이제 딴 사람이 오는 거야? 다음으로 올 감독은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다. 헤헤, 카자마라도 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각 교과의 답안 용지를 다 메꿔버리고 예, 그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다. 또 컨닝했니? 그들. 그래, 나와 함께 칠 대 불가사의의 모임에 있던 그들을 말하는 것이다. 시험이 끝났다. 어쩌지? 집으로 가야 되나? 얘 만점 아니야 이러면? 아니면 신문부의 부실로 간다. 구교사로 간다. 집으로 간다. 어, 엔딩 이거 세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봐. 신문부의 부실로 간다. 신문부의 부실로 가자. 음, 히노 선배한테는 앞으로도 신세를 지게 될 사람이니까 인사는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부실의 장소는 알고 있고 신교사의 복도를 걸어간다. 음, 칠 대 불가사의를 취재하기 위해서 이 복도를 걸어본 적이 있다. 생각이 난다. 음, 지금처럼 흐릿한 저녁이었다. 그때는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었지만 기다리고 있었다. 역시 그는 있다. 뭐 음악이 왜 이러냐? <laughs> 음악이 왜 이래요? 어서와. 그런 느낌이잖아 이거. 응? 저 신문부에 들어갈래요. 그렇지. 나도 그럴 줄 알았어. 그는 놀라지 않았다. 뭔가 분위기가 다르다. 상냥한 시험 감독이었던 것 같았는데 연기였던 것 같이 느껴진다. 저를 여기에 부른 거는 누구죠? 불러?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너는 스스로 선택한 거야. 제, 제가 선택을... 너는 스스로 여기에 혼자 왔다. 칠 대 불가사의의 모임에도 혼자 참가했어. 모두 네가 원해서 한 거야. 어, 왜 그런 말을 하시는 거죠? 칠 대 불가사의에 취재를 하라고 얘기한 건 히노 선배예요. 싫다고 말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칠 대 불가사의도 끝까지 듣지 않고 나왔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넌 마지막까지 들었잖아. 그리고 그와 만났어. 카와하라 씨인가요? 운명이라고 생각하지 마. 너는 스스로 선택해서 여기에 온 거야. 그는 그래도 되는 거였을까요? 그거는 카와하라가 정할 일이야. 저, 저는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거는 스스로 결정해야지. 아, 알았어요. 신문부에 들어갈게요. 그게 저의 답이에요. 그거는 답이라고 할 수가 없어. 답은 없어. 너도 시험 중에 그렇게 생각했지. 제가 그런 생각을 했나요? 내가 흉내 내줄까? 부탁합니다. 그렇지. 해답을 써야지. 해답? 해답 같은 건 없어. 지금 여자, 말, 여자 말투로 흉내내고 있는 거야, 인간? <laughs> 이 학교에 무슨 해답이 있다는 거야. 알았어요. 해답은 없습니다. 음, 너는 몰라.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알았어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 그러니까 여기 온 거지. 여기에? 히노 선배는 사라져간다. 에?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니까 여기에 왔다. 예. 여기는 어디일까? 신문부에, 아니면 학교에, 어쩌면 부실에서 떠나려고 하는데 누군가랑 부딪힌다.
아, 미안. 아, 쿠라타구나. 아까의 시험 감독이었다. 히노 선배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진짜의 그가 아니다. 뭐냐, 부실에 와준 거니? 어, 고마워. 합격하면 좋겠다. 또 상냥한 가면을 쓰고 말하고 있다. 그, 괜찮을 거예요. 어, 믿음직하네. 나는 히노 선배에게 물었다. 저기 하나만 물어도 되나요? 뭐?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럴 때는 어디로 가야 좋을까요? 갑자기 그는 기분 나쁜 미소를 띄운다. 왜 그러시죠? 대답은 없었다. 그는 말없이 걷기 시작한다. 그렇구나. 저 사람도 모르는 거야. 나는 그랑 반대쪽으로 걸어간다. 입학을 하면은 바로 신문부로 찾아간다. 그리고 솔직하게 후배로서 히노 선배를 대하자. 그가 연기를 한다면은 나도 연기해줘야 될 거야. 또 만나자. 어딘가에서 이와시타 씨의 소리가 들린다. 뭐야 이거? <laughs> 응? 응? 뭐야 이거? 전 해답을 찾았습니다. 저는 접니다. 그게 저의 답입니다. 아라이씨. 쿠라타 씨 고민되면은 친구한테 상담하면 돼. 나라도 괜찮으면 해줄게. 호소다 씨다. 뭐야 이게. 예. 예. 뭘 말하는 거냐? 바보 같다. 응? 모르는 거를 계속 생각하면 안 되지. 그래 그래 편하게 가자 편하게. 카자마 씨랑 후쿠자와다. 쿠라타, 우리들은 언제든 여기 있을 거야. 여기는 어디일까? 나는 머리의 아픔을 감싸면서 출구를 향해서 걸어간다. 그리고 공포는 반복된다. 끝. 에? 네, 되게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집으로 가자 일단. 집으로 가자. 나는 이 학교를 다니게 될 거야.
음. 구경하는 건 그때 하자. 오늘은 천천히 쉬자. 그날 밤은 구교사의 꿈을 꾸었다. 에, 여긴 뭐야? 이건 처음 본다? 이건 뭐야? 음, 구교사가 철거되고 있다. 아프다고 울고 있다. 이 괴수가 드디어 세상에서 사라지는가? 아니면 울고 있는 건 다른 사람일까? 음, 왜 그러니? 왜 우니? 누가 말을 걸어가지고 눈을 뜬다. 어! 후쿠자와 씨. 음. 에미짱, 예, 짧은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일이 너무 많았어. 오늘은 천천히 자. 그러면 되는 거잖아. 생각하지 말고 자. 저 시험 중에 후쿠자와 씨에 대해서 생각해봤어요. 그렇구나. 알어. 하지만 이제 생각하지 않아도 돼. 어째서요? 여기는 꿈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도 현실이 아니니까. 깊게 생각하지 않는 게 좋아. 응? 여기서는 죽는 것도 자유야. 물론 조용하게 잠들 수도 있어. 얜 또 뭔 소리야. 후쿠자와 씨의 손이 조용히 나의 눈꺼풀에 닿는다. 그리고 난 다시 눈을 닫는다. 차가운 빗방울이 위에서 볼에 떨어진다. 미안, 아무것도 아니야. 혹시 후쿠자와 씨가 울었던 게 아닐까. 물방울이 멈추지 않는다. 응? 계속 물방울이 내 볼에 떨어진다. 마치 비가 내리는 날에 바닥에 누워있는 느낌이다. 옆에 몇 명의 사람들의 기척이 느껴진다. 모두 울고 있는 건가? 카와하라 씨도 있는 것일까? 오늘은 자자. 난 다시 구교사가 우는 꿈을 꾸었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철거가 되어서 형태가 사라져간다. 사람의 죽음도 이런 걸지도 몰라. 형태가 없어진 뒤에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렇지. 눈 뜨고 나서 생각하자. 매일 생각하다 보면 언젠가 알게 될 거야. 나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그리고 공포는 반복된다. 예, 매일 그런 게 반복되는 거야 이러면? 구교사로 간다. 구교사로 가자.
거기는 출입 금지야. 어디서 들어본 소리가 난다. 등 위에 있는 거는 분명히 아라이씨다. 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때는 이제 아라이는 일 학년인가? 어. 난 그것만 답하고 안으로 들어가려고 한다. 안에 들어갈 생각이십니까? 예. 당신은 모를지도 모르지만 여기엔 여러 가지 소문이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구교사에 대해서도 당신에 대해서도. 충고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만 말하고 막 안으로 들어갔다. 뒤에서 발소리가 난다. 안내하겠습니다. 당신 시험을 쳤죠. 이 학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아라이씨였다. 그, 그런가요? 여러 가지 알려주세요. 네. 구교사의 복도에는 오래된 썩은 나무 냄새가 충만해 있다. 음. 코가 먼지에 찔리는 것 같다. 문득 뒤쪽에서 발소리가 늘어난다. 누구세요? 나? 응, 후후. 누구라도 상관없잖아. 이와시타 아니야 이거? 이거 봐, 이와시타 씨였다. 이게 학무 마스터의 그 위험이야. 말투만 보고 누군지 알 수가 있다. 나는 말없이 복도를 걸어갔다. 음. 예, 전문가가 괜히 전문가가 아닌 거예요. 이제 다 알아, 나. 얼마 뒤에 바로 음, 복도의 끝에 도착을 할 수가 있었다. 눈앞에 계단을 올라간다. 음. 어디 가니? 뒤에서 말소리가 들린다. 카자마 씨다. 음. 시험을 치러 왔니? 어, 괜찮아. 붙을 거야. 어. 나도 시험 칠 때는 불안했는데 어떻게 붙더라고. 아, 예, 예. 카자마 아니야 이거? 어, 다시. 시험 보러 왔니? 괜찮아. 분명히 붙을 거야. 나도 시험 칠 때는 불안했는데 어떻게 되더라고. 호소다 했다. 예, 얘는 사실 시험을 꼴찌를 했어. 그래가지고 원래 붙으면 안 되는 건데, 예, 운빨로 붙었어 얘는. 예. 화- 아마 화장실의 귀신이 스카웃을 한 것 같아. 인재로서. 예, 화장실 특채인 거지. 예. 너 왜 말을 안 하냐? 신도씨다. 등 뒤에 발소리가 하나하나 늘어간다. 그들은 결코 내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우리들은 정말로 같이 걷고 있는 것일까?
계단을 다 올라가니까 발소리 하나가 또 들린다. 누구야? 다 있지 않니? 뒤에서 누군가가 달려온다. 어래? 당신은 누구? 후쿠자와 씨였다. 예, 아, 하나, 후쿠자와는 안 왔구나. 응. 너 시험 치러 왔지? 나도야. 응, 서로 합격하면 좋겠다. 예. 나는 계속 걷는다. 뭐야, 이거는. 응. 계단을 지나가서 이 층의 복도를 걸어간다. 등에서 나는 발소리도 변함없이 이어진다. 돌아볼까. 뒤에 있는 다섯 명은 정말로 매일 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 걸까? 난 말없이 돌아보았다. 아, 다시. 나는 말없이 돌아보았다. 그 순간 등에서 발소리가 사라진다. 눈앞에는 아무도 없다. 예. 아까, 아까까지 들었던 거는 환청일까? 아라이씨, 이 학교에 대해서 알려주신다면서요? 나 혼자 중얼거린다. 예. 아니야, 나는 이미 가르침을 받은 거야. 예. 그들에게 이 학교에 대해서 들었어. 아직 다 듣지 못한 느낌이 들지만, 예, 이 게임은 밑도 끝도 없어요. 그냥 백 시간을 해도 모자라. 그리고 대단한, 대단한 게 백 시간 해가지고 다 하잖아. 그러면은 뭔가 하나 얘기는 까먹어. 그러면 또 해. 그러면 또 새로워. 그러면은 죽어라 계속하는 거야, 이 게임은 그냥. 예. 예, 이, 이 학교 <laughs> 어이없는 게임이야 이거. 예. 예. 이 학교에 들어오면 되겠지. 그리고 또 시작하는 거야. 학교에서 있었던 무서운 얘기를, 이 이질적인 공간에서 기묘한 시간을, 어쩌면 나의 운명을. 에... 그리고 공포는 반복된다. 뭔가 이 학교 주변에 시간, 시간과 공간이 꼬였나봐. 시공간이 뒤틀어졌나봐. 예. 예. 카와하라가 이제 시공간을 이제 어떻게 하려다가 뭔가 꼬인 게 아닐까, 그런 느낌이 드는 뭐 그런 내용이었어요. 예, 오프닝 오랜만에 본다. 네. 뭐 하여튼 장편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예, 가면의 소녀는 이 채널에 위기가 닥쳤을 때 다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